어, 열두 개의 횡이 있어가지고, 예, 암드롭 열두 개 있어가지고, 어, 낙차 횡강을 해서 열두 개를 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육홈을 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 적소 자체가 이렇게 증가하는 것도 있는데, 이제 그 갈러시 같은 거나, 아니 그냥 갈러시 하나뿐이구나. 갈러시 보면은 육홈, 육홈 이상 해야 딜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 경우에도 대비할 수 있고, 음, 딜도 가능하게 하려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. 이제 보면은 제가 이제 이걸 잡고 가서 여기 세우고 여기 이렇게 세울 거예요. 암 세우고 밑에서 쭉 가는 이런 걸 한번 해볼 건데, 한번 딜을 해볼게요. 딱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여기 이제 어? 아니 이거 가끔 낙차 깨지긴 했는데 원래 이게 투웨이까지 붙는 거라서 되게 괜찮긴 해요. 이렇게 되죠. 예, 좀 많이 아프긴 한데 아마 이게 한 번 하면 죽을 것 같네요. 음, 여기서는 불이 이제 아홉 개, 열다섯 개네요. 열다섯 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에다 깔고 위에 두 줄 거 밑에다가 이게 하나 할 건데, 이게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은 불 세 개를 이렇게 깔고, 그래서 세 개 만들고 나 위에다가 열두 개를 깔 거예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응? 아니네, 열네 개군요. 원래 이게 하나 더 있었으면은 딱 해서 낙차해서 딱 육홈이 되거든요. 아, 잘못 봤다. 예, 어쨌든 이런 낙차 횡강하는 거 이제 끝내봤어요.